이번 가을 인생 자켓 직접 만들었습니다. 요즘 핀터레스트를 보면 빈티지한 무드의 코디가 정말 많이 보이고 트렌드라고 할 수 있죠. 특히 이런 건 가을에 입어야 진짜 제맛이거든요. 이번에 알리스랑 같이 콜라보를 진행했는데요. 작년에 몇 번 소개드리면서 느꼈던 게 여기가 아우터를 진짜 잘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같이 아우터 하나 제대로 만들어보자 싶었어요. 빈티지한 무드 가득한 코튼 자켓이랑 깔끔한 무드의 울 자켓도 같이 준비해서 취향에 맞게 골라주시면 됩니다. 발매 기념 30% 할인이랑 구독자 이벤트도 챙겨왔으니까 이번 기회에 꼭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faded gray인 코튼 블루종 자켓입니다. 이번 콜라보에서 가장 신경 쓴 포인트는 비조 디테일을 적용한 카라 디자인이에요. 카라 높이가 올라갈수록 코디 감성도 높아지는 느낌이라 이번에는 꼭 하이넥 스타일을 같이 하고 싶었어요. 근데 저처럼 목이 짧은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이런 비조 디테일이 예쁘긴 한데 카라가 높고 불편하면 손이 잘 안 가잖아요. 그래서 브랜드에 강력하게 어필해서 카라 높이를 조정했습니다. 밸런스가 깨지지 않을 정도만 조정을 해서 목이 짧아도 큰 불편 없이 활용할 수 있고요. 너무 짧지도 않아서 모델처럼 목이 길어도 잘 어울려요. 이게 감성도 챙기지만 날씨가 쌀쌀해지면 방한 효과도 있으니까 일석이조죠. 그리고 코튼 자켓은 리벳 디테일의 스냅 체결 방식이라 빈티지하고 터프한 맛을 좀 더해줬습니다. 그래도 하이넥은 불편하시다고요? 그럼 그냥 내려서 카라 디자인으로 입어주세요. 카라가 너무 크면 답답한 느낌이 좀 있는데 이건 카라가 크지 않아서 깔끔하면서 크롭한 기장이랑 밸런스가 잘 맞더라고요. 비조 디테일은 탈부착이 가능하니까 취향에 맞게 연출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전후면에 들어간 절개 디테일이에요. 제가 래글런 디자인을 좋아해서 요청을 드렸었는데 이런 맛을 내기 위해 어깨 라인에 절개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맞게 지퍼 라인과 후면에도 절개가 들어가서 하나만 입어도 전혀 심심하지가 않아요. 크롭한 기장으로 비율도 확실히 살려주니까 그냥 티 하나에 무심하게 걸쳐줘도 느낌 좋은 가을 코디 완성이에요. 세 번째 포인트는 바로 컬러감입니다. 컬러는 가을에 진짜 잘 입을 것 같은 걸로 딱 골라왔어요. 제 one pick은 빈티지 그레이예요. 이게 그린이 살짝 들어간 그레이여서 오묘한 컬러감이 유니크하고 정말 매력있어요. 자연스럽게 워싱이 들어가서 빈티지한 감성을 확실히 느낄 수 있고요. 추천하는 코디 조합은 헨리넥이랑 꼭 한번 입어보세요. 좀 더 센스 있는 느낌을 더해주면서 잘 어울리더라고요. 바지는 웬만한 데님 팬츠랑 다 잘 어울립니다. 브라운도 가을 필수 컬러라고 할 수 있죠. 영상에서는 살짝 밝게 나왔는데 이것보다 톤 다운된 컬러여서 실물은 더 마음에 드실 거예요. 브라운 컬러는 가을 분위기 확실히 느껴지게 브라운 계열로 tone on tone이나 카키 컬러랑 매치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너로는 셔츠부터 니트까지 다 잘 어울립니다. 마지막 블랙 컬러는 기본이지만 워싱이 들어간 컬러감으로 일반적인 블랙과는 또 다른 맛이 있어요. 이것도 시크하고 멋진 코디가 가능한데 후드랑 같이 입으면 캐주얼한 스타일까지 활용할 수 있어서 손이 많이 갈 거예요. 날씨가 추워지면 이렇게 여러 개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더 오래 입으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건 그냥 제가 마음에 든 포인트인데 제품 태그를 보시면 뭔가 익숙한 느낌을 받으실 텐데요. 제 거울샷 배경을 그려넣어서 룸메님들을 위한 소소한 재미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소프트 그레이인 울 블루종 자켓. 유행이나 호불호 없이 오래 입을 아우터 찾으시면 이거 추천드릴게요. 절개 디테일이나 기장감, 핏은 모두 동일하고 원단 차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또 하나 다른 점은 비조 디테일인데요. 코튼 자켓은 리벳 스냅이었다면 울 자켓은 깔끔한 분위기에 맞춰 단추로 바꿔줬어요. 울 원단으로 고급스러우면서 미니멀한 코디에 활용하기 좋고요. 셔츠랑 입었을 때 완전 찰떡이더라고요. 그래서 셔츠에만 잘 어울리냐? 그건 아니에요. 심플한 무지티를 넣입해서 벨트에 포인트 살짝 더해주면 비율도 살리면서 시크한 가을 코디로 딱이죠.
비조 디테일을 활용하면 이런 실루엣이고요. 이너가 안 보이게 입으면 좀 더 깔끔한 느낌인데 저는 이너가 살짝 보이게 레이어드해서 입는 게 자연스러운 느낌이라 이것도 괜찮더라고요. 제가 이번 콜라보 준비하면서 진짜 이런 핏을 원했거든요. 하이넥으로 감성은 더해주고 크롭한 기장으로 비율은 살려주면서 벌룬이나 와이드 팬츠로 여유로운 분위기까지 더한 느낌. 저처럼 이런 핏을 좋아하시면 절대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 브라운 컬러는 사실 만만한 게 tone on tone 코디입니다. 가을에 많이 입는 베이지 팬츠랑 같이 입으면 간단하지만 가을 감성 확실히 느낄 수 있고요. 블랙은 무채색 조합만 기억해도 절대 실패는 안 하죠. 깔끔한 셔츠에 블랙이나 차콜 팬츠 입어주면 데이트룩이나 하객룩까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데님 팬츠로 캐주얼한 맛을 살짝 더해서 부담 없는 데일리 룩으로 입을 수도 있으니까 코디 걱정은 크게 없으실 거예요. 콜라보 때마다 사이즈 문의가 많아서 이번에는 신장별 추천 사이즈도 준비했습니다. 체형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참고 정도만 해주세요. 이번 콜라보 제품은 9월 20일 토요일 저녁 19시에 무신사에서 발매됩니다. 발매 기념으로 30% 할인 적용해서 코튼 자켓은 11만 4,800원, 울 자켓은 11만 8,800원이에요. 추가적으로 쿠폰이나 적립금까지 사용하시면 좀 더 좋은 가격에 구매 가능할 것 같고요. 할인은 7일 동안 진행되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꼭 기간 안에 구매하셔서 혜택 꼭 받아가세요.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입니다. 코튼 블루종 4명, 울 블루종 3명으로 총 7분을 선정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본문과 고정 댓글 참고해서 많이 참여해주세요. 이번 가을은 이 자켓으로 같이 느좋남 돼보시죠. 제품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놀러와주셔서 감사합니다.